안녕하세요, 연아패밀리입니다. 오늘 이번에 그, 그 베트남 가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는데요. 그 이제 베트남 가면은 연아 그 몸무게 있잖아요. 그 몸무게 때문에 체중계를 이제 찾다가 이제 그 조그만 미니 여행용 체중계를 샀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산 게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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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샀는데요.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이게 쿠팡에서 지금 제가 로켓 배송 하니까는 이만 육천구백이십 원 이렇게 샀는데, 드레텍 초경량 체중계라는 건데요. 이게 지금 리뷰도 좋고 전반적으로 괜찮아서 그냥 꼭 여행 안 가도 쓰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받았는데요. 이거 한번 되게 이만해, 이만해. 그래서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여행 가면은 계속 먹다 보면 연아가 그 이제 그 몸무게 같은 거 딱 해야 되잖아요. 강아지들 여행 가면 딱 그 다시 기내 타려면은 몸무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항상 체크를, 체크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체중계 사게 됐어요. 자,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아, 몸무게가 <clears throat> 살이 계속 찌면 안 되기 때문에 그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가 지금 그 케이지하고 포함해 가지고 이제 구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까지 가능한데, 어, 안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이거. 어, 되게 조그매요. 되게 조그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되게, 되게 조그매. 조그맣죠? 잠깐만요. 음, 되게 조그매요. 보시면은 정말 조그매. 딱 그 발 정도 올릴 수 있는 만큼의 크기고요. 이거 가져가야지 이제 연아도 이제 좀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베트남 가서 연아 몸무게를 계속 체크해 볼 건데요. 혹시나 여행 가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거 이 그 체중계 알아보신다면은 여기 이 회사 거, 이 회사 거 체중계를 한번 사용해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네이버나 이거 봤는데 이 쿠팡 여기 있는 사람의 리뷰가 굉장히 좋아요. 다른 이거 그리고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인데 되게 튼튼해요. 튼튼하기 때문에 이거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여행 가려고 이제 지금 준비 중인데 다음 주에 농림축산부 가서 이제 서류만 발급 받아가지고 이제 가면 되는데요. 그 코미팜 저번에 얘기했던 코미팜 있잖아요. 그게 지금 제가 병원에서 보내고 나서 일주일 만에 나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진짜 빠르게 나왔어요. 빠르게 나왔는데 이게 상황 따라서 느린 것 같은, 저희는 지금 일주일 만에 그 코미팜 서류를 받았는데 그 서류를 가지고 이제 다음, 그러니까 병원 갔다가 동물병원 수의사님 그 성함을 받고 그 다음에 그날 이제 그 동물 그 어디야 그 농림축산부 가가지고 이제 서류를 발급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떠나면 될 것 같은데 떠난 날 떠나고 나서 이제 제가 베트남 가서 이제 이것저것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음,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이거 소개하려고 그냥 잠깐 왔어요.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